오. 지금 할 게임은 이제 Thug Cat이고, 뭐 폭력배 냥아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냥아치, cat. 여기 고양이 있네. 한번 시작해볼게요. 조작키를 안 알려주네. 아, 스페이스로 하는 거구나. 스페이스로 하고는 안 들키고 그냥 움직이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타임이 있네, 여기. 시간초구나. <laughs> 안 들키게. 오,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네. 스코어는 이제 나와있고. 어쩔 건데 봐서. <laughs> 어허. 어. 어허. <laughs> 위험할 뻔. 공은 굴러가니까. 아마 저 눈 색깔이 변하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다행히. 이번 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이씨, 왜 이렇게 자주 봐? 아! 나 시간이 없어. 나이스. 아, 시간이 너무 줄어드네. 와, 그렇게 보고 있으면 와! 들킨 건가? 에이, 들켰네. 빨간색이 되면 바로 끝나는 거구나. 다시. 고양이가 method인 게 발만 움직여요, 보면. <laughs> 다른 건 하나도 안 움직여. 애는 그냥 놔두면 알아서 가니까. 뭐. 아이, 뭐, 집이 엄청 부자인가 봐. 뭐 이렇게 계속 나와. 아, 들켰네. 빨간색이 되면 안 되는데. 응, 바로. 빨랑 닫어. <laughs> 아, 반동으로 끝냈어야 되는데. 너무 자주 봐. 응. 아, 주인장도 이상해. 인간이 아니야, 외계인이야. <laughs> 눈이 초록색으로 빛나. 동자가 없어. 눈 동자가 없어, 눈 동자가. 응. 와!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 이건 카메라 좀 알아서 하니까. 얘만 나오면 최고점 기록하겠는데? 아, 너무 자주 봐. 이건 뭐 무궁화 꽃이 피었다도 아니고 무슨 뭐 이렇게 쪼잡하게. <laughs> 한 번만 톡. 알아서 가니까. 오, 들킬 뻔했어. 하! 와, 너무 자주 보잖아. 곧 있으면 최고점. 좋아. 최고점이야, 최고점 지금. 맞나? 야, 이거 10점이 최고점이었는데. 어허. 아이, 너무 자주 본다니까? 더군다나 시간초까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깼어. 이것도 깼고. 일단 최고점. 양아치가 되어가고 있어. <laughs> 20점 가보자, 20점. 좋아. 17. <laughs> 좋아. 와, 이씨, 너무 오래 보잖아. 이 공이 제일 편해. 와, 이제 대놓고 보는데? 야, 그냥 그럴 거면 신문을 보지 말아라. <laughs> 뭐, 신문을 왜 보냐? <laughs> 아니, 저렇게 볼 거면 신문을 뭐하러 봐? 응, 깼고. 아, 솔직히, 어? 야, 이게 왜 들켜? 아, 25점까지 갔네요. 이렇게 해서 이 게임 한번 맞춰볼게요.